Ready 리액션! 네, 오늘은 아스트로님들의 After Midnight입니다. 다 같이 보시죠.
와,
오!
와, 잘생겼다.
와, 머리카락 짧아도 잘생겼다, 진짜.
그니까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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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진님 진짜 잘생기셨다.
와, 저기 어디지? 되게 시원하겠다.
<laughs> 와, 문빈님.
오, 움직.
와, 와, 요번에도 진짜 완전. 와, 와, 사랑니 완전 대박이다. 완전 말랑하게 생기셨다.
말랑콩밥.
와, MJ님.
벌써 하이라이트. 오, 안무.
오, 노래 진짜 좋다. 완전 청량. 와, 오, 와, 의상 뭐야?
안무 좀 많이 나온다, 포인트 저거도.
그니까.
머리도 되게 알록달록하고 뭔가 여름 힐링곡이네.
와.
우와.
딱 아스트로 느낌.
그니까.
오, 래퍼, 래퍼.
와, 라키님 완전 잘생기셨다.
와.
염색 어떻게 저렇게 잘 어울리시지? 오, 와, 오,
갑자기 기대됐어.
와, 와, 진짜 잘생기셨다. 오, 와, MJ님 진짜 잘생기셨다.
오,
진짜.
노래 좋은데? 처음 들어도 괜찮다.
그니까. 진짜 다 잘생기셨는데? 오, 와,
와.
힐링된다.
와, 와.
안무도 진짜 아스트로 느낌.
그니까. 우빈 사장님 그냥 탈색한 거 완전 잘 어울리신다.
이때 머리 좀 기시네.
오, 랩도 완전 잘하신다. 오, 헐, 진짜 완전 잘생기셨다. 와, 눈이 너무 잘생기셨다. 오,
오.
가방이 터졌는데. <laughs>
가방이
와, 진짜 잘생기셨다.
잘생겼다.
와.
잘생겼다 떼창이다, 지금.
<laughs> 와.
뭐야?
배터리?
배터리. 오. 진짜 완전.
와.
와, 진짜 눈호강. 와.
와.
와, 진짜 잘생겼어.
오, 밤하늘 이쁘다. Midnight.
Midnight.
아스트로. 네, 이번에는 아스트로님들의 After Midnight 뮤비 리액션이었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Ready 리액션!
Perfect midnight.